오늘 하루의 위스키는 조니워커 골드입니다. 골드 라벨은 조니워커 라인업 중 중간 등급 정도의 포지션으로 카듀, 클라인엘리쉬 같은 하이랜드 증류소 원액 중심으로 블렌딩 되었다고 하는데 조니워커 골드의 맛은 어떨까? 먼저 향에서는 꿀, 바닐라, 카라멜 같은 달콤한 향을 기반으로 사과와 복숭아 같은 산뜻한 과일 뉘앙스와 토피, 오크, 스모키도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맛에서도 꿀과 과일의 달콤함이 직관적으로 느껴지며 시트러스와 옅은 스모키함이 잘 어우러지고 크리미한 질감으로 부드럽게 넘어가 맛있게 마셨습니다. 그럼 frozen 위스키로 유명한 골드 라벨은 얼려 먹으면 더 맛있을까? 먼저 향에서는 기존보다 꿀, 바닐라, 카라멜 같은 달콤한 향이 더욱 강조되며 산뜻한 과일 향도 좀 더 뚜렷하게 올라오긴 하지만 스모키나 오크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맛에서도 질감이 끈적해서 그런지 body감이 무거워진 느낌이었고 꿀과 잘 익은 과일의 달콤함이 더욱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얼려서 마시는 게 더 좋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